결혼식에서의 작은 실수조차 그녀의 사랑스러움을 더해주었고, 친구 오나미의 진심 어린 축사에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은 그들의 끈끈한 우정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과연 박소영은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냈을까요? 그녀의 결혼식에서 펼쳐진 감동과 웃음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개그우먼 박소영이 드디어 문경찬과의 결혼식을 SBS 동상이몽 인원은 내 운명에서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파티 지난 13일 방송된 이 프로그램에서 박소영은 화려한 하객들의 축하 속에 백년가약을 맺었는데요. 결혼식 당일 신부 대기실에서 저세상 텐션으로 하객들을 맞이한 박소영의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자칭 엄마 김민경이 그녀의 곁을 지키며 분위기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죠. 결혼식에는 유명 운동선수와 코미디언들이 대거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김대희와 김준호가 일부 결혼식 사회를 맡아 완벽한 티키타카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고, 김준호는 김대희의 매운맛 토크를 연인 김지민에 대한 애정으로 받아쳐 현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입장 직전까지 수다스러운 박소영은 김민경의 재지를 받으며 웃음을 자아냈고, 아버지의 손을 잡고 버질로드를 걸을 때도 하객들에게 인사하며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정말 에너자이저 같았죠. 혼인 서약서를 읽을 때는 실수를 하기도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떨려가지고 박수 주세요. 라고 외치며 통통 튀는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축사를 맡은 오나미는 두 사람이 공유했던 추억들을 회상하며 진심 어린 축하를 전했고, 박소영은 그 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소영은 개그우먼 이수지와 함께 깜짝 이벤트로 행복한 결혼식의 활용점정을 찍으며 시청자들에게 러블리함을 제대로 각인시켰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힘든 순간이 찾아온다면 좀 더 어른스럽게 경찬 씨가 제 어깨에 기댈 수 있게 어깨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라고 밝혀 감동을 더했습니다. 여러분, 박소영과 문경찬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빛나는 하트 반짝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